네, 오늘 만난 모델은 크라이슬러의 200C인데요. 어우, 크라이슬러. 네, 정말 타기 싫었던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크라이슬러가 뭔가 좀 대대적으로 변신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런 크라이슬러의 중형급 세단이 어떤 면모를 보여주게 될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일단 기대감은 조금 내려놓고 그렇게 한번 느껴보시죠.
크라이슬러의 신형 200은 피아트와 크라이슬러 합병 이후 출시된 첫 번째 모델입니다. 1세대 200이 조금은 날카로운 이미지를 가졌다면 2세대 모델은 차분하고 둥근 디자인을 갖췄는데요. 크라이슬러 최초로 그릴과 헤드램프가 통합됐다고 합니다. 헤드램프는 HID, 주간 주행등과 안개등은 LED를 사용했습니다. 오랜만에 좁은 형상의 번호판이 눈에 띄는데요. 전면에 위치한 센서 때문에 불가피하게 적용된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도 부드러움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높은 벨트라인과 둥근 roofline이 적용됐다는 점은 기존 미국차와 다른 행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이드미러 디자인은 상당히 스포티하죠. 하지만 그만큼 시인성은 매우 부족합니다. 후면부는 트렁크 lid가 스포일러 역할까지 겸할 수 있도록 디자인됐습니다. 머플러는 숨겨져 있는데 이 자리에 크롬 장식이 적용됐습니다. 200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선이 강조되고 있죠. 때문에 시각적으로 조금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600시간 이상의 wind tunnel 테스트를 거쳐 완성된 디자인이라고 하니까 공기역학적인 완성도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크라이슬러가 얼마큼 신경을 썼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한 그립감을 갖도록 디자인됐습니다. 버튼 배치 특성은 기존 크라이슬러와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고요. 차가운 인상을 주는 계기판은 시인성과 디자인 사이에서 잘 타협한 모습입니다. 특히 센터 디스플레이는 크기가 7인치에 달하고 다양한 정보를 깔끔하게 표시해줍니다. 한글화도 잘 되어있고요.
센터 fascia는 8.4인치 크기의 Uconnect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서 체로키에 적용된 것과 동일한데요. 본사 개발 내비게이션이 탑재됐지만 향후 정보 업데이트가 꼭 필요해 보입니다. 센터 fascia 하단은 공조장치와 변속 다이얼이 배치됐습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면서 아래 부분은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마련됐고 센터 콘솔 용량도 크게 넓어졌습니다. 주행 중 변속 다이얼을 잘못 조작할 경우에 대한 걱정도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경고 메시지를 표시해주면서 실제 변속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나파 가죽을 사용한 시트는 충분히 고급스럽고요. 운전석은 lumbar support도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 legroom은 보편적인 수준인데요. 하지만 roofline 때문인지 헤드룸은 여유롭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알파인 제품을 사용하고 9개 스피커를 사용합니다. 에어백은 8개가 탑재됐고요. 트렁크 공간은 453리터입니다. 돌출 부위가 최소화돼서 깔끔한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테스트 차량은 고급형 모델인데요. 3,780만원으로 기본형 모델과 600만원의 가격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구성 차이는 큰데요. 자동 주차, 차선 이탈 유지 시스템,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등 액티브 세이프티를 비롯해 편의 장비의 추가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크라이슬러 200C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네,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초기 response가 아주 좋다라고 생각이 되진 않는데요. 지금 네, 코너 직전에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RPM이 너무 극단적으로 떨어지면서 좀 불안감을 만드는 이런 모습이 비춰집니다. 네, 주행 이 다이얼을 일단은 L로 돌려서 임의적으로 좀 RPM을 써야 될 것 같네요. 네, 조금 <laughs> 낮이긴 했습니다. 네, 현재 이 크라이슬러의 2.4리터 엔진, 187마력의 최고 출력을 갖고 있는데요. 타사 모델들과 견줘서 본다라면 네, 배기량 대비 좋은 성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대 토크 또한 뭐 적정 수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어떤 뭐 배기량을 감안했을 때 어떤 트렌드 부분에서 처진다라는 느낌을 보여주진 않네요. 여기서 계측기를 통한 실구동 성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앞서 보신 것처럼 구동 손실률은 좀 다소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동급 모델들이 대부분 실구동 출력 부분에서 약 150마력 정도를 보여준다는 것을 감안하며 다소 좀 아쉬운 그런 내용임에 분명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한 변속기에 수동 모드가 없고 실질적으로 이 변속되는 프로그래밍 자체가 너무 이 연비 쪽에 치중해 있다 보니까 단순히 RPM만 낮춘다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현재 이 변속기는 9단 자동 변속기로서 다단화 측면에 있어서는 정말 최고의 수준을 달리고 있는데, 네, 어떤 그 숫자 놀이에 조금 불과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사실상 체로키에도 9단 변속기가 달려 있었고, 네, 그 변속기에서도 아쉬움을 느꼈었는데 크라이슬러 200C에서도 물론 같은 아쉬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점들을 감안한다면 체로키 2.4 버전 역시도 고만고만한 수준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powertrain은 사실 뭐 그렇게 큰 경쟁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진 가속 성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는 봐야겠죠. 네, 그래도 이 두 파트가 정말 힘을 더해서 달리고 있을 때 그래도 가속 성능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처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단 이제 타사 모델들이 대부분 8초대 내외를 마크하고 있다는 것을 감안하면 크라이슬러도 어떤 그 기본 성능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쓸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울러 제동 성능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 정도의 능력이라면 뭐 정말 탄탄한 정도의 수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최근 모델들을 보면 확실히 제동력 부분에도 많은 신경을 쓰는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타 이 9단 변속기, 변속될 때의 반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큰 아쉬움이 없습니다. 너무 이제 RPM을 낮추는데 좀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또 아쉬움이 느껴진다면 저속 부분에서 가끔 이제 쇼크가 느껴지는 것인데, 네, 아무래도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이를 제외한 차량에서 느껴지는 상당한 부분에서 만족감이 뛰어난데요. 우선 현재처럼 이제 범프를 지나갔을 때 느껴지는 차량의 거동, 상당히 타이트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마치 휠베이스가 짧은 그런 뭐 소형차를 탈 때처럼 상당히 민첩한 그런 느낌마저도 비춰지고 있고, 서스펜션의 움직임 역시도 제한적입니다. 댐핑 스트로크가 짧다 보니까 네, 어떤 뭐 코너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body roll을 또 그렇게 많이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특징으로 부각이 되죠. 이와 같은 서스펜션의 경우 통상 승차감을 많이 떨어뜨리게 되는데, 재미있는 것은 네, 크라이슬러 200C 서스펜션에서 승차감을 잡고자 노력하는 흔적을 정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합되는 그런 코너라든지 다양한 환경을 만났을 때 서스펜션 자체가 대처해내는 능력 부분에 있어서 잘은 하는데 세련미가 느껴지진 않습니다. 유럽산 모델들의 경우는 이런 부분에서 세련미까지도 보여주는데, 현재 이 크라이슬러 200의 경우는 롤을 방어하기 위한 능력 따로, 승차감을 방어하기 위한 능력 따로, 뭔가 이 두 가지 요소가 각각 좀 놀고 있다는 이런 느낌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구현하고자 노력하는 흔적이 쉽게 느껴진다는 점, 네, 이 점은 이 차의 타겟이 되는 소비자들에게 충분하게 어필할 만한 부분이 된다고 할 수 있게 됩니다. 핸들링이라는 부분도 네, 충분한데요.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느껴지는 차체 반응 등도 나쁘지 않습니다. 동급 모델들과 비교를 한다면 물론 어코드 수준은 아니겠지만 네, 그래도 중상에 속하는 정도의 네, 핸들링을 가졌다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반면 동급 모델을 압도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바로 코너링 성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스펜션은 나쁘지 않은 성능이죠. 하지만 타이어 자체가 상당한 over spec으로 셋업이 되어 있습니다. 235mm급을 채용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타이트한 코너를 들어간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쉽사리 차가 미끌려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게 해주죠. 물론 기본적인 steer 특성은 understeer인데 이 정도라고 한다면 뭐 일반적인 소비자들께서 네, 차가 미끄러지는 것을 경험할 일은 거의 나오지 않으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타이어도 네, 적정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이즈 등을 감안했을 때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네, 투어링용으로는 정말 뭐 손색 없는 그런 타이어를 채용하고 있다고 보셔도 되겠네요. 네, 이번 모델을 타면서 느끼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요. 과거 그 미국 차들의 경우는 어떤 뭐 주행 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크게 뭐 기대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크라이슬러는 대표적이었죠. 뭐 세브링을 비롯해서 정말 기억하기도 싫습니다. 하지만 200C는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 하면 우리는 쫄쫄 굶어 죽겠다라는 것을 잘 깨달았기 때문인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도어 트림을 비롯해서 스티어링 휠을 졌을 때 손에 잡히는 가죽의 질감 역시 좋습니다. 이 정도의 질감이라면 뭐 사실상 프리미엄 브랜드의 중형급 정도에서나 느낄 수 있는 정도인데 다분히 좀 신경을 많이 쓴 그런 흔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시트의 가죽도 상당히 좋은데요. 질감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적어도 내가 싼 차를 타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센터 fascia의 어떤 구성도 나쁘지 않고, 네, 각 어떤 그 다이얼이나 버튼을 누를 때도 네, 부족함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 가지 굳이 아쉬움을 꼽자라면 앞서도 언급이 됐었지만 공간이 다소 좁습니다. 처음에 차에 올랐을 때 이것이 아반떼급인가 혹은 뭐 캠리나 어코드 등과 경쟁하는 네, 중형급 세단인가 상당히 고민을 했는데 네, 클래스는 일단은 중형급이 맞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공간에 대한 부분 역시도 중요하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그 공간 부분에서 조금 더 타협을 해줄 수 있다라면 크라이슬러 200이 갖는 그런 매력이 한층 더 향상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되네요. 네, 어쨌든 크라이슬러 200C 적어도 이 차의 타깃이 되는 소비자들에게 줄 것이 많다는 점이 분명한 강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특히나 액티브 세이프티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네, 이 차에 대적할 만한 모델은 흔치 않습니다. 그 흔한 BMW 520d조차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다양한 장비들이 만재되어 있기도 하죠. 특히나 네, 차선 이탈 방지 이런 기능은 단순히 뭐 경고를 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직접적으로 제어를 해주는데 테스트를 했을 때 차가 차선 밖으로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속적으로 이런 테스트를 하다 보면 네, 자동적으로 스티어링 휠을 잡아달라는 메시지를 띄우고 기능을 꺼버리긴 하지만 분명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 밖에도 네, 현재 자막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 다양한 기능들, 예전 미국 차가 아니다, 우리 역시도 네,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뭐 정말 잘 보여주는 그런 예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가격으로 본다라면 네, 하위 모델 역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저라면은 뭐 당연히 하위 모델을 선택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어떤 이 고급화된 느낌을 보여준다는 점, 이런 점들을 감안해서 가격을 바라본다라면 그래도 뭐 크라이슬러가 욕먹을 짓 정도는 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어쨌든 충분히 값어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현세대 200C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면 powertrain에 대한 보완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네, 아쉬운 그런 부분이니까요. 네, 한 가지 자동 주차 기능 의외로 쓸모가 있었습니다. 가끔 이제 인식률이 떨어지는 경우라면 뭐 큰 의미가 없는데, 네, 그래도 200C 충분히 의미 있는 정도의 그런 인식률을 보여주고 있고, 이 정도라면 초보 운전자들이 정말 반길 만한 그런 시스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만난 크라이슬러 200C. 정말 크라이슬러라고 했을 때 저는 기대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몇몇 과거에 재미난 모델들도 있었지만, 네, 나머지 모델들, 특히나 셰브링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아주 그냥 결정타를 날려줬었던 그런 모델로 기억이 되고 있는데, 200C는 달라진 크라이슬러의 그런 의지를 정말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선전을 한다라면 정말 세계적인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평가를 지속적으로 얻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고요. 참고로 미국 시장에서의 판매량을 봤을 때, 네, 소나타보다 더 많이 팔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소나타가 디자인 영향 때문에 다소 좀 주춤하면서 벌써 페이스리프트 얘기까지 오가고 있죠. 어쨌든 상품성 자체가 떨어진다라면 200C를 택할 소비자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네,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네, 크라이슬러의 200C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쨌든 고급화된 느낌, 지금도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쥐고 있을 때 특히나 이 가죽, 이 재질감은 분명히 동급 최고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은 가능성, 네, 그 가능성과 더불어 고급화 부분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 크라이슬러 200C를 만나봤습니다.